다시 찾아온 마이 채널 이천이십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의 시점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매우 독특하고 혁신적인 전투기인 X-29 Forward-Swept Wing Jet, 즉 전진후퇴익 설계를 채택한 미국 실험 전투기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비록 현재 실전 배치는 아니지만 그 기술적 개념과 형상은 여전히 미래 전투기의 방향성에 큰 영향을 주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다시 연구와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주목할 만한 기체입니다. 엑스 이십구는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기존의 전투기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바로 전진 후퇴익 설계입니다. 대부분의 전투기가 후퇴익을 채택하고 있는 반면 엑스 이십구는 날개가 앞쪽으로 휘어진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기체의 공기역학적 특성과 기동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고받음각 비행에서의 조작성과 선회력이 뛰어나 근접 공중전에서 탁월한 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설계는 과거에는 불안정성과 구조적 부담으로 인해 제약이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첨단 복합 소재의 발전 덕분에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엑스 이십구는 카본 복합재를 광범위하게 사용하여 기체의 무게를 줄이고 강도를 높였으며 이 덕분에 전진후퇴익 구조의 부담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복합 소재는 더 가볍고 더 강하며 더 정밀하게 설계 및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구조는 현실적인 전투기 설계로 다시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한 엑스 이십구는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본격 채택한 전투기 중 하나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불안정한 기체의 자세를 자동으로 조정하여 파일럿이 안정적으로 기체를 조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러한 시스템은 더욱 정교하고 인공지능 기반의 적응형 제어 시스템으로 진화하여 어떤 극한의 기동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엑스 이십구 위 형상은 이러한 기술의 테스트 플랫폼으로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하고 있으며 에이아이 조종 보조 시스템과 결합되었을 때 더욱 강력한 전술 운용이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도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재구성된 가상 콘셉트에서는 전면 디지털화된 에이치유디와 에이알 기반 전장인식 시스템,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 링크와 보안 통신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단순히 조작자가 아니라 하나의 지휘체계로 기능하며 모든 상황 정보를 한눈에 파악하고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체 동력은 원형 엑스 이십구와 같이 지이 에프 사공사 터보팬 엔진을 사용하지만 이천이십오 년형 콘셉트에서는 출력 개선, 연비 향상, 적외선 시그니처 감소 등으로 업그레이드된 power pack이 적용된다는 가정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비록 추력 편향 기능은 없지만 전진 후퇴익 구조와 결합되었을 때 뛰어난 반응성과 민첩성을 제공합니다.
비행 성능 측면에서 엑스 이십구는 마하 일 점 팔에 가까운 속도와 고기동 비행이 가능했던 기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콘셉트에서는 더 높은 기동성과 유지력 강화 그리고 다목적 임무 수행을 위한 확장성을 갖춘 플랫폼으로 발전 중입니다. 이러한 콘셉트는 경량 고기동 전투기 혹은 무인 플랫폼의 설계에 영향을 주며 고속 정찰 및 근접 지원 전투기 형태로도 활용 가능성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무장 구성은 원형에서는 실질적으로 없었지만 이천이십오 년형 콘셉트에서는 내부 무장창과 통합 센서 기반 조준 시스템 그리고 다기능 hardpoint를 채택하여 공대공 미사일 및 공대지 정밀타격 무기를 모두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피탐 기능과 조화를 이루는 외형 변경도 검토되고 있으며 외부 무장 부착 시에도 전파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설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성능은 원형에서는 고려되지 않았지만 현재는 레이더 흡수제 사용, 내부 무장화, 기체 단면 축소 설계를 통해 일정 수준의 피탐지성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프 삼십오나 비 이십일과 같은 고도 스텔스 플랫폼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전자전 시스템과 결합된 저피탐 형상으로 제한적 영역에서 효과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정비와 유지 측면에서도 엑스 이십구는 복잡한 가변익 구조가 없어 구조가 단순하고 복합 소재 활용 덕분에 경량화가 되어 있어 정비성이 우수한 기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예측 정비 시스템과 쓰리디 프린팅 부품 도입 덕분에 전투기의 운영 유연성과 지속 가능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위 시점에서 엑스 이십구는 단순한 과거의 실험기가 아니라 미래 전투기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그 과감한 설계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끼쳤으며 지금도 다양한 연구개발 프로젝트에서 그 아이디어가 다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투기 설계에 있어 민첩성, 기동성, 다목적성과 같은 요소들을 중심으로 한다면 엑스 이십구의 디엔에이는 계속해서 살아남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마이 채널 이천이십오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미래 전투기 리뷰와 항공기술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